왔어. 에이.
너 뻑큐 안 하지?
그러게.
이제 소름 먹고 뻑큐 접었잖아.
아, 맞다, 맞다. 저기 좀 봐봐. 진욱아. 저기 봐봐.
어, 진짜 예쁘다.
그치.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일부러 너 올 때 기다리고 있었어. 어느 따라.
예전에 그 브라운야도 여기 있었잖아.
어.
우리 갔었잖아.
그랬어?
거기 그 반팔티.
근데 거기 경리단길 아니잖아. 아, 이태원.
이태원, 이태원.
맞아, 맞아. 그건 맞지. 어, 깜짝.
여기야?
큰 강아지가 있는 줄 알았어.
어디서 풀어야 돼?
여기 있어.
여기 아니야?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갈게.
잘 가. 그것도 뿌려줘?
아니야.
이쪽에만 뿌려줄까? 야, 야.
미안.
안 깨졌네? 안 깨졌어.
아, 오케이. 여기 그냥 내려가면 돼?
어, 가.